안녕하세요. 재밌는 자동차 이야기 오토튜브 토마형 인사드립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모두 무료이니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쌍용차가 큰일 났습니다. 코란도가 기대 이하의 성적을 보여주며 다시 적자의 늪에 빠져버린 회사의 실적 때문인데요. 딱히 신차를 출시할 계획도 없어서 더 곤란한 지경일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가장 최근 나온 코란도는 날개를 펴지 못하고 있고요. 지난 몇 년간 쌍용의 실적을 견인했던 티볼리는 경쟁사의 신차들이 대거 등장하면서 판매량이 꺾여버렸습니다. 지포 렉스턴이 국내에 두 종밖에 남지 않은 body on frame 에스유브이라는 희귀성과 경쟁사에 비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버티고 있으며 렉스턴 스포츠와 스포츠칸 모델이 국산 유일의 픽업트럭이라는 특색을 앞세워 선방하고 있는 형편인데요. 겨우 네 종의 차밖에 남지 않은 가운데 판매 중인 차들도 기세가 시들시들하니 그야말로 나락으로 빠져드는 느낌입니다. 내수가 좋지 않으면 수출이라도 해야 하는데 현재 글로벌 상황은 수출 시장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좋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분위기를 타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신차 출시인데요. 르노 삼성 엑스엠쓰리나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같이 빼어난 상품성을 가진 신차가 출시된다면 쌍용과 같이 작은 규모의 회사는 분위기가 순식간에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차세대 신차에 투자할 여력이 생기겠죠. 하지만 지포 렉스턴의 페이스리프트를 보니 풀 체인지급에 가까운 것이 아니라 연식 변경 수준에 가까운 정도입니다. 해당 모델을 보니 신차를 개발할 여력이 없다는 것이 너무 잘 느껴집니다. 게다가 대주주인 마힌드라마저 사백억 원의 단기 자금 지원만 해버리고 빠져버렸는데요. 그야말로 언발의 오줌 누기 수준의 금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쌍용의 씨이오라면 정말 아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것 같은데요. 최대한 자원을 긴축하여 신차 개발을 완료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개발하고 있는 쌍용의 모델은 코란도 투리스모의 후속작으로 알려진 에이이백과 중형 에스유브이인 J100 정도입니다. 쌍용은 회사 사정으로 A200 개발 계획을 보류하고 신속하게 시장에 대응할 수 있는 중형 에스유브이 J100을 차기 신차로 출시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심사숙고한 결정으로 생각합니다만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중형 에스유브이의 선택지는 많습니다. 현대 산타페, 기아 소렌토, 르노 삼성 큐엠식스가 아직도 좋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경쟁차보다 좀 더 가격적인 메리트를 줄 수도 있겠으나 금년에 출시할 것으로 알려진 현대의 투싼은 중형 에스유브이를 방불케 할 정도로 덩치를 키운다는 예측이 많습니다. 한마디로 쌍용의 입장에서 살아남기 힘든 레드오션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차라리 A200 정도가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사실상 국산차 중 경쟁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 차가 카니발 정도밖에 없는데 가격 차이를 감안한다면 실질적으로는 에이이백이 한 등급 아래의 차로 볼 수 있겠습니다. 즉 경쟁차가 없는 시장이라는 것인데요. 아무리 봐도 쌍용 입장에서는 에이이백이 더 확률 높은 싸움일 텐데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중형 에스유브이에서 쌍용만의 특색을 얼마나 잘 보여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뷰티풀 코란도처럼 만들 거라면 다음 신차로 쌍용은 다시 시장에 매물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치열한 논쟁을 뚫고 지금 결정된 사항이 뒤집혀서 에이이백을 출시하는 것으로 결정이 된다면 개인적으로 두 가지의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저보다 똑똑한 분들이 쌍용에 많으실 테니 쌍용 관계자들께서 만약 이 영상을 보신다면 그냥 이런 이야기도 있구나 정도로 봐주시기 바랄게요. 먼저 포지셔닝인데요. 카니발과 직접 붙으면 백 퍼센트 망합니다. 무조건 현대기아와의 정면 승부는 피해야 한다고 봅니다. 제가 생각하는 하나의 방법은 실내 공간의 넓이를 카니발에 약간 못 미치는 수준으로 만들고 포지션은 쉐보레 올란도보다 약간 더 높게 가져가는 것이죠. 한때 올란도와 카렌스가 경쟁하던 그 세그먼트는 두 차종 모두 단종되면서 현재 무주공산입니다. 이 포지션에 차를 출시한다면 생각보다 높은 실적을 거둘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이 큰 차를 올란도 포지션으로 가져간다면 편의사양을 몇 가지 빼고 차체 크기도 좀 줄여야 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지금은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할 때죠. 세 명 이상의 자녀를 가진 가정에서 카니발을 구매하고 싶지만 비싸서 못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수요는 첨단 편의사양이 조금 부족해도 가격과 공간적인 메리트만 충분하다면 차의 구매를 고려할 것인데요. 저만 해도 진지하게 구매를 검토할 것 같습니다. 참고할 만한 성공 사례로 세그먼트는 다르지만 엑스엠쓰리의 사례를 들 수 있겠는데요. 가격을 경쟁사보다 많이 낮추는 대신 보조석 전동 시트를 빼는 등 편의사양 부분에서 좀 부족하다는 평을 받습니다. 하지만 판매량은 대성공이죠. 이와 같은 성공 사례를 벤치마킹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디자인에 정말 심혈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예전에 코란도 투리스모 수준의 디자인이라면 평작밖에 되지 않습니다. 좀 더 특별함을 느낄 수 있는 내외관 디자인을 보여줘야 할 건데요. 코란도처럼 티볼리의 디자인을 가져다 쓰는 것보다는 차라리 렉스턴의 디자인을 가져다 쓰고 이름을 렉스턴 투리스모 정도로 명명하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엑스엠쓰리는 가격과 디자인 두 가지 부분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역대급 성적을 기록하고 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엑스엠쓰리의 사례는 정말 좋은 벤치마킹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이 두 가지가 시장의 관심을 끌 정도로 갖춰진다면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소비자들에게 이 두 가지는 가장 직관적인 지표거든요. 솔직히 저는 차가 성공하기 위해서 가격과 디자인이 기본기보다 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에이이백이 두 가지 요소를 제대로 갖춰서 나오게 된다면 아마 쌍용에게 또 다른 신차 출시의 기회를 만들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에이이백부터 조속히 개발을 마무리하시고 시장에 출시할 수 있게 되길 저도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쌍용의 미래가 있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영상 마칩니다. 시간 되신다면 위에 추천 영상도 한 번씩 감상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